용기가 필요하죠.
동한띠가 엔딩 요정 동한 씨, 안는 누나 15view 엔딩 포즈 한번 보여달라고. 이걸 근데 제가 읽어야 돼요.
어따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한 번만 진짜 못 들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, 양도.
진짜로?
형들 빨리 빨리 적어주래요.
네, 다 적으셨는지요? 전 적었습니다.
아, 들려주세요.
첫 번째 문제입니다. 다음 두 가지 소리를 듣고 건희가 라이언 인형을 보고 지른 소리를 찾으시오. 1번, 2번.
알겠다.
네. 네.
나만 모르냐?
컨닝하시면 안 돼요.
아, 컨닝 안 돼요?
몇 센치예요?
오! 0.7cm!
와! 진짜.
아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오겹살 먹어야 되죠.
좋아, 좋아.
자, 갑시다. 빨리 먹고 빨리 해치워 버립시다. 네.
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. 1 더하기 2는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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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 더하기 4도 귀요미.
아, 이거 제 맘이니까.
와, 아까 내가 웃었다고 지금. 와. 친근해서 웃었어요. 친근해서.
눈 감고 할게요. 공정하게 할게요. 섹시한 꽃이 피었습니다. 와, 이거 근데 진짠데?
트레주르, 키썸플레이스, 그리고 올리브영, CJ네, 신종, 넷마블, 엠넷, 서울타워에서 쓸 수 있어요.
진짜 이거. 와. 아, 이거.
감사합니다.
Really?
배울까?